1972년도에 중학교 2학년 때 6월이거든요. 그 수업, 미술 수업 시간에 차동 선생님이라고 그 일본에서 공부한 선생님이 계십니다. 그 수채화를 잘 그리시는데 그 친구 3명, 한 분은 데생, 한 분은 수채화. 저는 이제 목판화, 고무판화 수업 시간에 그 그림을 그릴 수 있느냐고 부모님 허락을 맡으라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대전광역시하고 대전문화재단에서 후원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밤에 작업을 하는데 작품을 많이 해놨습니다. 그래서 그 개인전을 하려고 선택을 해갖고 이번에 이제 후원을 받게 돼서 2005 비상 개인전인데요. 27회 됩니다. 그래서 작품을 해놓은 대작으로 그 대전 갤러리에 그 옛날 일본 시대 때 진 체육관인데 체육관 작아서 디스플레이를 할 예정입니다. 예, 저는 이제 그 판화도 하고 그 조형예술, 설치 조각도 하고 서양화를 전공인데요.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는 그 개인전 때문에 그 이용로 미술관에서 레지던스를 합니다. 3달간 프랑스에 가서 파리에 가서 전시도 하고 작업도 하고 하는데 이번에 내년이나 다음에 신청해서 갈 예정이고요. 저는 95년도, 98년도 프랑스를 4년 유학 갔다 왔는데 이제 설치 조각 계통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조각공원이나 아니면 미술관을 이렇게 만들어서 그 장애자들이나 아니면 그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싶습니다. 예, 2017년 6월 22일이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 22일부터 28일 수요일까지 7일간 대전 여중 앞 대전 평생학습관 왼쪽 주차장, 거기에 그 일본 시대 때 진 그 체육관이 있는데 거기가 대전 갤러리입니다. 거기 앞에 주차장도 있고, 그래서 22일 목요일 날 6시 초대하는데요. 그 많이 오셔서 성원 부탁드리고, 그 장애자들을 전시 기간에 장애인분들을 초대해서 체험 학습, 그 미술 감상, 그 미술 이론, 그림 지도에서 세미나식으로 대화의 광장을 하고자 초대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많이 오셔서 관람하시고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